네, 여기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네, 삼각비 또 평행사변형을 이용한 네네, 넓이 구하기입니다. 일단은 여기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일단은 평행사변형을 이용하는 게 좋겠죠. 이 그 선과 네, 평행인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어주면 여기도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그 평행인 선이 두 개가 가면 이, 이 육십 도와 이 육십 도가 동위각이죠. 네, 육십 도. 네, 우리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겠고, 여기가 팔 센티미터니까, 팔 센티미터니까 여기 아래 이 부분이, 이 부분이 팔 센티미터가 되고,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이 센티미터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아주 구하기가 쉬워지죠. 네, 일단 평행사변형 넓이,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육, 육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육십 도. 네, 지금 이, 이, 어, 평행사변형 길이, 그 넓이와 이 조그만 삼각형의 넓이를 네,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더하기, 네, 어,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어, 그렇지만 여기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 되죠. 네네. 어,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육, 팔에 사십팔. 네, 사십팔. 어, 그 다음에 또 사인 육십 도는 어, 무엇일까요? 여러분 다 외우죠? 이분의 루트 삼이죠. 네, 이분의 루트 삼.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네, 약분하면 이는 이, 이는 사, 이, 사, 팔. 이십사 루트 삼. 아, 되겠습니다. 더하기. 이제 여기도 똑같이 얘도 이분의 루트 삼이죠. 약분하면 이를 먼저 없애줄게요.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이는 이, 이, 삼은 육. 그래서 삼 루트 삼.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걸 더해주면, 아우, 너무 쉽습니다. 네, 더해주면 이십칠 루트 삼. 네, 끝났습니다. 네, 너무너무 쉽죠? 네, 아주 쉽습니다.